예, 오늘 풍다리티비는 어, 가평 쪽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그 미세먼지가 엄청 심한데 우리 전설의 사부님 모시고 좋은 구경할 수 있을지 오늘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라니? 개 짖는 소리 아니에요? 가평하면 유명한 게 뭐죠? 잣이요, 잣, 잣. 잣막걸리로 유명하죠. 이거 엄청난 군락지인데 이거 가평 온 천지가 잣나무인데 이 가을 되면 어떻게 되는지 상당히 궁금해요. 다 따, 다 따기나 하는지. 오, 뭔가 있네요. 버섯. 아, 뭐 그다지 유용한 버섯 같지 않네요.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.
현장, 현장.
편상황?
응.
오, 맞네요. 이 나무는 뭐예요?
이거 황철은
황철? 황철나무? 오, 황철나무 편상황입니다.
이거 봐, 여기 있잖아.
좀,
상황. 조금해.
좀 얇, 얇은데?
응.
에, 이거
그 위로.
나중에 다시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어우, 진짜 좋.
오, 황철나무 편상황입니다. 아, 뭐, 이 군락지네. 어, 밑, 여기 봐, 여기. 아,
어, 어. 알았어요, 저쪽.
알았어요. 올 여름에 왔던 황철나무 아, 상황을 봤던 나무인데 이렇게 누군가에 의해서 이렇게 나무가 베어져 있네요. 아, 몹쓸 사람들이죠. 아, 굳이 이렇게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싶긴 한데 안타깝네요. 네. 오늘 이거 보러 온 건데. 이 오늘 점심은 보시다시피 럭셔리합니다. 계란말이 김밥에 이게 뭐라고 그랬죠? 충영.
응, 중요한.
충영 설명 좀 해주시죠. 뭐, 뭐. <laughs> 그 다래 처음 꽃필 때 그 벌레가 들어가서 그 못생긴 그, 그 있습니다. 다래. 예. 술 아주 좋, 좋다고 그래요. 오늘 이거 먹고 힘내서 오후에 머리통만한 거시기를 <laughs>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온통 황철나무 맛이네요. 네.
이게 다 그래. 이거 조그만 것도.
이렇게 짐승이 다니던 길을 따라서 쭉 진행을 합니다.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거기 멋있죠? 오늘 아까 그 나무 베어낸 황철나무 상황을 보러 왔는데 나쁜 놈의 새끼가 싹둑 베어버리는 바람에 예. 또 다음에 더 뭐 좋은 기회가 있겠죠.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